자재 중에 저런 거 있어?
예. 뭐요?
동파 방지용 저 스티로폼?
동파방지 우리 집에 있죠?
일로 와, 일로 와. 저기 미안해, 밥 먹는 거. 저거 은색으로 저 싸져 있는 거 저런 거.
아, 저거는 없어요.
저건 없어?
예, 저거는 없어요.
혹시 집에 아파트에 재활용센터에 저런 거 나오면
예. 예. 아, 사람들이 버리면
좀 가져와. 저게 어디에 쓰려고 하냐면 우리 남자 화장실이 이렇게 틈이 벌어졌잖아.
아, 예.
그지? 저걸 반을 잘라서 거기 딱 대면 딱 사이즈가 맞아. 저런 거가. 아니면 이따 철물점에 가서 사오면 돼.
벌써 11월 10일이네. 날씨는 춥고 따뜻한 라면이 곧 차가워졌네. 그런가? 그럴까? 오늘의 나의 점심밥은 청국장. 아, 맛있다. 아, 반찬은 무엇일까요? 더워. 호박. 언제나 먹어도 맛있는 새우볶음. 아까 목소리는 우리 소장님 목소리였어요.